일 부 잘 보고 오셨나요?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이제 시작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이태환입니다. 오랜만이네요. 네, 제가 이번에 어, 찍게 된 드라마 터치에서 강도진 역을 맡았는데 우리 도진이는 하, 탑스타입니다. 탑스타고 끼도 많고 소년미와 남성미가 같이 있는 그런 좀 매력적인 친구. 밝다가도 허당끼도 있고 딱 멋있는 이런 음, 저 같으면서 제가 아닌 느낌의 캐릭터입니다. 네, 드라마 굉장히 좀 밝고 재밌는 명랑한 이제 드라마다 보니까 추운 겨울에 얼마나 추워요. 밖에 나가면 감기 걸립니다. 그러니까 집에 오셔가지고 저희 드라마를 보면서 기분 좋은 시간을 보내시면 딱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여러분, 저희 터치 굉장히 유쾌하고 즐거운 드라마니까 저희와 함께 즐겁게 그리고 좋은 에너지로 시작할 수 있으니까 꼭 많이 사랑해주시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터치 파이팅! 도진이 파이팅!